거냐? 요 새끼를 우리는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괜찮아. 자, 요거 이제 독립을 시켜놓고 이렇게 이것도 대충 한 3개마다 반복되지 않겠냐? 느낌상. 그 오메가 제곱은 이미 오메가 제곱이니까 됐고 오메가 4제곱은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?
1.
나머지가 1 되는 거니까 이게 오메가하고 똑같단 말이야. 6이라는 건 3의 배수니까 오메가 3승하고 똑같은 거지. 오메가 1승 제곱 세제곱 이렇게 딱 끊었을 때 얘 값은 얼마 되는 거야?
0.
0 되는 거야. 그럼 딴 거 볼 거 없어. 주르륵 갈 거잖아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곱 1차, 3차 이런 식으로 쭉 반복되면 얘가 3으로 나눴을 때 얼마가 되는지 그것만 보면 된다. 3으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야?
2.
2. 그러면 이게 오메가 제곱인 거지. 그럼 순서대로 봐. 오메가 제곱, 오메가 1제곱, 오메가 세제곱이 반복이지. 그러면 얘는 이 앞에서 딱 끊기는 거지. 반복적으로 보면. 아. 그러면 여기까지 쭉 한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무조건 0 되는 거고. 그럼 남는 것만 쓰면 되겠네. 자, 남는 거는요. 앞에 1이고요. 뒤에 거 오메가 제곱인데요. 1 플러스 오메가 제곱은 여기서 찾을 수 있잖아. 1 플러스 오메가 제곱. 1 플러스 오메가 제곱. 어?
마이너스 오메가.
간단하게 처리하면 주식계는 마이너스 오메가입니다. 지금도 맞네. 그래서 기역 니은으로. 이해 갔어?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 이 지수만 잘 보란 말이야. 지수 처음에 시작하는 지수의 형태가 어떤 식의 변화가 있는지를 보라고. 그럼 맨 끝에 것만 보는 거야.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라면 2, 1, 3으로 바뀌니까 2, 1, 3. 요 앞에는 3으로 끝났겠구나. 세 개씩 다 묶여버리는 거야. 알겠어? 요거 하나 남고 맨 앞에 거 남고. 댕겨. 내가 내신 대비할 때 저 오메가와 관련해서 무진장 많은 형태의 문제들을 풀게 될 거야. 이렇게. 그러니까 저기 맨날 애들이 어려워하거든. 그래서 조기 부분을 내가 내신 대비할 때는 집중적으로 공부하겠다. 그 정도의 느낌만이라도 갖고 계시라고요. 알겠어요? 3초 방정식에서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질문은 거기까지 하고요. 니네 안 가르쳐 주신 게 있다고 해서 거기를 설명을 좀 할게요. 공통근을 안 한 것 같아.
15, 16, 18,
공통근.